토지 거래 허가를 더 확대하게 시작하면 아파트를 묶어버리는 거잖아요. 자, 묶어버리면 어떻게 주변적으로 또 파생될 텐데 아직은 시작 안 했어요. 조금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포, 성동, 광진, 동작, 영등포 이 일대도 같이 묶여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주변 지역으로 또 퍼져나갈 것이고 이거를 잡기 위해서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개발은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 경제학TV의 황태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양한 투자처를 찾고 계시죠. 앞으로 투자를 한다면 시대에 대한 어떤 흐름의 변화, 그리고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속도감 있게 개발을 추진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대단지 유형의 개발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개발들이 크기가 클수록 일단 시간이 많이 늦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런 조합원들의 동의를 받거나 또 그 절차를 밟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발이 늦어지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개발을 하려면 앞으로 이렇게 조그만하게도 좀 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움직임들이 보여지는데, 그 움직임들 속에 어떤 변화들을 예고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디에다 포인트를 두고 그 지역을 찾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위치들을 찾기가 어려우시다. 자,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의 귀중한 자산을 늘리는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 가지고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다양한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고 있죠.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도심 개발 폭풍 상승각이 예상됩니다. 무슨 얘기냐? 자, 지금은 과거 한 20년 전부터 뉴타운 사업이라던가 최근에 모아타운, 또 신속통합개발 이런 것들로 많이 진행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역세권 위주의 개발을 시도해서 용적률을 뭐 1000%도 올려주겠다, 뭐 1100%도 올려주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청량리 역세권을 보시면 청량리역에도 보면 한 65층까지 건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63빌딩 하면 정말 야 대단하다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65층짜리가 그냥 청량리역에도 들어쓰는 그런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용산 같은 경우에는 뭐 100층 그리고 60층이 넘는 초고층 빌딩들을 짓겠다고 하고 있고요. 성수동 레미콘 자리에는 어떻습니까?
77층이 넘어가는 어떤 고층 빌딩들, 자, 압구정동 재건축, 성수동 재개발 이런 것들이 추진되고 있는데 거기도 한 60몇 층, 뭐 70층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에 넓게 공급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높게 높게 짓는 이제 현상이 빚어질 것이다. 그리고 국가가 그 개발 계획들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곳에 관심을 가지시고, 아, 이런 것도 생기겠구나. 그렇다면 작은 곳에도 이익이 많이 발생하겠구나. 왜? 낮은 곳을 부셔서 높게 짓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익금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부분을 꼭 잘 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서울의 지도를 보게 되면 도시 기본 계획 중심지 체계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서울의 가장 일자리가 많고 핵심적인 부분이 도심권입니다. 이 도심권은 종로, 중구 이런 곳들이죠. 그리고 용산 일대를 도심권이라고 하고 있는데, 자, 봐보세요. 종로라든가 중구라든가 용산을 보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떤 관공서들이 다 자리 잡고 있고, 정말 뭐 대한민국에 대표하는 그런 기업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국가의 100 중에 한 30%는 이 도심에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고요. 이 용산권역과 도심권역에 보면 지하철역을 기준으로 해서, 자, 봐보세요. 을지로라던가, 그죠? 충무로라든가 이런 길을 따라서 보시게 되면 가다 보면 지하철역이 허름한 그 낮은 건물들이 좀 보이실 거예요. 근데 그런 곳들을 개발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건축법이 그리고 또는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좋지 않았었거든요. 즉 높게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의 사업성이 나올 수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은 그런 법들이 바뀌고 지금 현재 흐름들이 많이 바뀌어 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길을 따라서 지금 돈의 흐름이 달라지고 있고 개발의 흐름이 달라지고 있다. 즉 개발의 흐름이 달라지니까 길을 따라서 돈을 뿌리는 현상들이 발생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조금 포커싱을 잡아야 되는 것이고요. 자, 용산과 도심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좌우측에 보시게 되면 자, 서대문 라인과 동대문 라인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량리, 동대문, 왕십리, 자, 서대문, 돈의문, 마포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가지고 있죠. 강남권역과 여의도 권역에서 먼저 움직이는 이런 힘들이 주변으로 파생돼서 움직였다면 이제는 이 중심지로 가는, 자, 아래쪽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풍선 효과처럼 퍼지고 있어요. 자, 앞으로는 규제의 시대가 더 따라올 것 같은데, 자, 세금으로 규제를 못하니까 이제 지역으로 규제를 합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묶으면서 개발이 간다. 자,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대단지 개발을 빨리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좀 작은 곳에다가 빨리 올릴 수 있는 개발들을 더 시도한다는 것이죠. 그만큼 토지거래 허가, 가격이 뛰는 걸 잡아놓고 공급을 올리려고 하니 대단지를 빨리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하겠죠. 청년들이 직주 근접을 희망하는 청년들이 들어가려면 청년주택들, 즉 자리가 교통이 좋은 곳, 상권이 좋은 곳, 이런 곳들을 먼저 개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법안으로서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부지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큰 부지도 돈이 되겠지만 작은 곳에 작은 돈으로 투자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곳들이 앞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황금알을 낳아주는 곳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포커스를 잡아보면 서대문 마포 라인 집중하셔야 되고요. 종로 중구 라인에서 용산 라인까지 흐르는 이 서울의 가장 중심지라고 하는 이 박스, 여기에 이제 대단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과거에는 다시 한번 뉴타운 사업이라든가 모아타운 사업이라든가 신속통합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왔다면, 이제는 도심 역세권 사업, 도심 개발 복합 사업, 그리고 뭐 노선형 상업지역 사업, 이런 것들이 앞으로 강화되면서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이 될 것이라는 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자, 동부권 쪽으로 봤을 때는 청량리역, 왕십리역, 그리고 동대문 구 일대를 한번 노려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중심지를 놓고요. 자, 강남권역과 여의도권역 원체 비싸죠. 점 하나 찍기 어렵습니다. 점을 어떻게 찍어요? 거기에 30억, 40억, 50억, 60억, 100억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공기가 선선한 곳으로 움직이셔야 되는데, 자, 위쪽으로, 용산 위쪽으로 갑니다. 종로, 중구, 동대문, 서대문, 딱 요거 네 가지 정도는 기억하시면 그 라인에 숨어있는 역세권의 낮은 곳들이 즐비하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을 지금부터 2025년도 하반기부터 뜨거워질 예정이니까 그런 곳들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봐보세요. 역세권 활성화를 하겠답니다. 역세권 활성화죠. 자, 역세권의 고밀 복합 개발을 본격화하겠다고 합니다. 2025년 1월입니다. 지금 2025년이죠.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요, 2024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 막 달려와가지고 이제는 고밀 복합 개발까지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주요 간선도로 병가지도 확대하겠답니다. 근데 서울도시기본계획에 보면 2030년 서울도시기본계획을 보면은요, 상업지역을 확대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봤더니 이제 2025년 이후에 이런 상업지들을 늘리는데 거기에 이유가 뭐예요? 상업지는 근본적으로 이 고밀 개발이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토지를 보면 1종, 2종, 3종, 뭐 준주거의 상업지 이렇게 가죠. 그래서 중심 상업지, 일반 상업지, 이런 상업지역에 빌딩을 올리는 거잖아요. 고층 빌딩을. 그죠? 그러면 낮은 곳을 부숴서 이만한 걸 지으니까 이만큼의 이익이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빠르게 시도하겠다. 그리고 이만큼 올리니까 부족한 뭐예요? 주거시설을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 청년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임대주택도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어느 정도 인센티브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가면서 어떻게 조금 더 빠르게 해줄게, 높게 지어줄게 하고 있는데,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 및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확대해서 뭐를 한다? 상업지역을 확대한다. 자, 그러니까 이제는 컴팩트 시티라고 하는 이 아이를 더 만들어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딘가를 선택하실 때는 역세권이 좀 가깝게 있는가, 그리고 노후주택이 좀 잘 되어 있는 게 아니죠. 노후주택이 좀 많이 즐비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시고 접근하실 필요가 있고요. 딱 가셨는데 높은 빌딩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환경이 되어 있다면 거기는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왜? 빠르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것들을 좀 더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자, 봐보세요. 밑에 또 핵심 포인트 하나 꼭 보셔야 되는 게, 자, 봐보세요. 여기 도시정비형 재개발, 동의율 확대, 공개 공지 의무화, 신속한 사업을 위해서 규정을 보완한다. 자, 신속한 사업, 여기에다가 포커스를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개발은 어딘가를 내가 샀어. 자, 그런데 이게 시간이 자꾸 끌리면 어떻게 해요? 불안하죠. 그리고 이득도 빨리 안 돌아오고. 근데 이렇게 신속하게 해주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컴팩트 시티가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다. 자, 역세권 350m 요거 별표 치시고요. 자, 여기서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요것도 마킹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역세권 고밀 개발. 근데 역세권뿐만이 아니라요, 한강변 일대 재건축, 뭐 재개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다 고밀도로 진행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환경이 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시청자분들 역세권 고밀개발 요거 마킹하시고, 철도 지하 마킹하시고요. 역세권 활성화, 자, 주요 간선도로변, 노선형 상업지역, 컴팩트 시티, 도시 정비형 재개발, 여기에다가 이제는 별표를 몇 개, 1000개 쳐주세요. 투자가 뭡니까? 우리는 재테크 할 때 점 하나 잘 찍어야 되는 것이잖아요. 이런 정보만 갖고도 움직이셔도 충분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제가 별표 1000개 꼭 한번 마킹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역세권 활성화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확대. 그럼 이 컴팩트 시티라는데요. 이제는요, 우리나라가 이런 것까지도 아예 어디다가 해줄 게까지도 이렇게 빨간 선 쳐가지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잘 모르실 수 있죠. 자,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돈이 될 수 있는 곳, 자, 이런 곳들이 이렇게 개발됩니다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서대문 일대, 종로 일대, 중구 일대, 용산 일대, 동대문 일대, 우리 시청자분들의 숨어있는 곳을 한번 재테크를 도와드릴 수 있는 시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세미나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대1 상담 준비되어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고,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의 자산 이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자, 만나 뵙고 한번 그 길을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요, 이렇게 도심권에 동부권, 동남권, 서부권, 서남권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게라고 아예 막 밑줄까지 다 그어놔요. 정말 좋죠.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 이 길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투자를 할 때 근본적으로 길을 따라서 투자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길에는요, 단연코 그냥 막 도로만 있으니까 하는 게 아니라 이 길에 기업이 들어오고, 그죠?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새로운 주거시설이 만들어지고, 상업시설이 만들어지고요. 이런 어떤 변화를 할 수 있는 곳들에 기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런 변화를 하지 않고 가만히 멈춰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이익이 발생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일을 하고 우리가 노력을 하고 하는 것도, 공부를 하는 것도 왜 합니까? 대단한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 것이잖아요. 변화를 하기 위해서, 나의 부가가치를 늘리기 위해서. 부동산은 그렇습니다. 그 토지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사람이 물 흐르듯이 많이 흘러다니는 곳들이 뭐다? 돈이 된다. 자, 근본적으로 부동산은 땅을 많이 밟아줄수록 가격이 뜁니다. 즉, 인간이 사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사람이 많이 있을수록 뭐다? 수요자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셔야 되고, 이 수요자가 있는 곳에서는 길이 따라오는데 이 길을 따라서 뭐를 한다? 개발이라는 것을 하는 겁니다. 재개발도 개발이고요. 건물을 짓는 것도 개발이고요. 재건축을 하는 것도 개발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면 개발이 되는 곳들이 이익이 있었던 겁니다. 한강벨트를 기준으로 지금 노량진, 뭐 한남뉴타운, 여의도, 압구정, 뭐 성수 일대, 마포 일대, 용산 일대 가격 한번 봐보십시오. 정말 제가 상담 도와드리면서도 보지만 정말 무서울 정도로 지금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 넓은 땅에다가 어떻게 이 공급을 늘리지? 국가에서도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는 법안을 가지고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만들겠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내용이 단연코 1, 2년 전에 만들어져서 나왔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5년 전, 10년 전부터요. 이 서울이라는 곳, 이 대한민국의 수도라는 곳을 2030년 도시개발계획에도 나와 있어요. 상업지역을 늘리겠다고. 자, 2040년까지 도시개발계획도 나와 있어요. 근데 지도는 그대로 있어. 이 땅에다가 어떻게든 비벼갖고 만들겠다는 거예요. 부시고 짓고 부시고 짓고 부시고 짓고. 자, 그러면 한정내에 있는 땅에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는 고밀도로 용적률을 왕창 올려서라도 공급을 늘려주겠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고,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라도 어떻게 그런 컴팩트 시티를 늘려가겠다라는 게 주된 골자고 핵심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대표적인 데를 한번 볼게요. 왕십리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딱 하고 있는데 봐보세요. 역세권의 딱 반경으로 지금 전부 다 뭐를 하고 있습니까? 개발 계획을 잡고 있는 겁니다. 자, 주변에 아파트도 있고 구청도 있는데 여기에 쿼드러플 역세권에 GTX의 2호선에 다양한 역사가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여기다가 요렇게 건물을 높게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 이미지만 보시더라도 주변에 이렇게 다 낮았어요. 옛날에는. 높게 못 지었단 말이죠. 근데 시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이런 이제 기술이 발전하니까 어떻게 55층까지 지어줄게라는 이슈가 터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는 원래 이렇게 낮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렇게 낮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도 사실은 높아. 자, 근데 이게 일반 빌라촌들이나 단독주택이나 낮은 건물들이 존재를 하고 있었을 텐데 여기에 발생하는 이익을 취하는 게 뭐다? 개발 이익인 거예요. 그 개발 이익이 나와야지만 조합원 분양가가 싸고, 싸니까 저가에 받았고, 저가에 받아서 어떻게 이익을 붙여서 파니까 우리는 그걸 프리미엄이라고 하고, 지금 현재도 마포권에만 프리미엄이 한 15억, 동대문권도 지금 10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남 최근에 한 방배 쪽이나 이 서초 일대도 보면 프리미엄만 지금 20억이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집값 빼고요. 프리미엄이 뭐예요? 그냥 공짜로 더 주는 돈이에요. 우리가 한국말로 하면은 권리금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 권리를 돈을 더 얹어주고 사오는 거니까. 근데 더 얹어주고 사시겠습니까? 더 얹어 받고 파시겠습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초기에 진입할 수 있는 환경들이 아직도 많이 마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곳을 찾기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번 수요일 토요일에도 우리 시청자분들 만나 뵙고 좋은 곳 알려드리고 있죠. 아직도 1, 2, 3억대 자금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곳들 충분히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이 앞으로 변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 자, 대표적인데 서울시 DDP 동대문 일대도 보면은요, 청계천 구역이라던가 지금 동대문역 일대라던가, 자, 반대쪽으로 봤을 때는 이 아래쪽으로 봤을 때는 신당이나 청구 이런 쪽, 그리고 용두 일대, 자, 제기동 일대, 용두 일대 이런 것들도 보면 지금 현재 재개발이 굉장히 빠르게 활성화가 되어 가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강북권이 왜 좋냐? 도심하고 가깝게 붙어 있는데 이 도심에는 일자리가 많고, 일자리가 많긴 한데 뭐가 없냐면 주거시설이 취약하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면은 한 40대 이상 경동시장 한번 들어보시죠. 젊은 분들은 뭐 많이 가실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자, 경동시장 일대, 청량리 일대 지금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0대, 50대, 60대 분들 안 가보신 분이 있다면, 뭐 그 지역 분들은 당연히 많이 이제 보고 사시겠지만 타지에 계신 분들이 가보시면 우와, 세상이 이렇게 변하는구나를 체감할 수 있거든요. 정말 시청자분들이 세상을 보시면서 야, 이렇게 많이 변해가고 있구나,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040년 서울 도시기본계획도 공부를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심권, 서부권, 동남권, 서남권, 서부권 해가지고 자료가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아, 요런 개발을 하는구나 라고 포인트를 짚고 들어가시면 좋고, 이런 일대도 보면 상권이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주거시설이 부족하죠. 그런데 이 봐보세요. 동묘 일대라던가, 자, 위쪽으로 보면 종로 5가 6가 창신 일대, 종로 일대 이런 데 보면, 자, 뉴타운 사업도 진행하는데요. 한쪽에는 그냥 주거시설이라면 한쪽은 땅 이름이 상업지역으로 돼 있어요. 자, 이런 데들이 지금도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봐보세요. 역세권을 다 기반하고 있죠. 역세권. 그래서 이 역세권 위주로 다 고밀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시대가 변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볼게요. 서울역 북부 역세권도 개발합니다. 39층 이상의 건물들이 막 올라갈 거고 마이스 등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자, 호텔도 들어온답니다. 자, 2029년까지라고 합니다. 2025년부터 시작을 해서 용산이 됐던 종로가 됐던 동대문이 됐던 2030년 안에 끝내려고 하는 서울 도시기본계획이 있다고 했죠. 자, 여기서 다시 2040년까지 만들려고 하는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 그런데 지도는 바뀌지 않는다. 자, 이 지도가 바뀌지 않는 상황에서 뭐만 바뀐다? 부시고 지으니까 모습만 바뀌어요. 내가 나이가 들면 나의 모습이 바뀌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이렇게 환경이 바뀌고 나면 바뀌었네. 아까 제가 청량리역 한번 가보시라 그랬죠. 바뀌었네 하면 그 아이가 갑자기 20억 돼 있는 겁니다. 2억도 안 하던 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남뉴타운 다 부시고 있거든요. 지금 3구역 이주하고 지금 철거하고 있는데 한남 3구역 말이죠. 야, 거기 이제 한 3년 뒤에 진짜 건물 딱 들었으면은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요? 그런 겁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만들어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는 곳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점 하나 찍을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용산 정비창 드디어 현대 손에 들어갔습니다. 현대가 당첨이 돼버린 거죠.
야, 조감도만 보면요 정말 멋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이런 것들도 들어오겠구나. 근데 문제가 있어요. 도심이라고 하는 한복판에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주변 지역으로 파생되는 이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하다. 토지 거래를 허가를 묶어버려서 주변으로 풍선 효과가 발생했죠. 자, 가격이 번져나갑니다. 근데 이 토지 거래 허가를 묶은 데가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인데, 자, 그럼 얘네들 위주로 또 퍼져나가요. 토지거래 허가 묶은 데다가 개발을 해버려. 자, 이 개발을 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힘의 작용은 주변으로 퍼져나갈 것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은데 앞으로 대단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얘도 마찬가지죠. 자, 이번에 당첨됐어요. 자, 시공권 갖고 왔습니다. 자, 2030년까지 또 목표하고 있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들은 항상 제가 이제 썸네일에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5년 뒤, 5년 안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5년간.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부동산은 오늘 사서 내일 이득이 나지 않습니다. 내가 저가에 들어갔으면 당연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2년 뒤, 4년 뒤, 6년 뒤, 8년 뒤, 10년 뒤. 요 앞을 내다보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근데 앞을 내다보지 않고 오늘 살 거면 프리미엄 20억, 30억 주고 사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 스타일도 아니고. 우리 관심 밖이야. 우리는 2억 가지고 뛰고 3억 가지고 뛰어서 20억, 30억 될 수 있는 곳들을 선택해보는 겁니다. 그 선택해볼 수 있는 곳들이 국가에서 이미 발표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개발하겠다. 활성화 사업 하겠다. 주요 간선도로변 개발하겠다. 한강변으로 개발하겠다. 고층으로 높게 올려주겠다. 까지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핵심 지역들 보시고, 자, 핵심 지역 있지만 그 밖에 있는 곳들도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뜨거운 데 들어갈 수 없다면 그 뜨거운 주변을 공략하는 게 하나의 키포인트다. 그리고 그런 곳들이 앞으로 지금 막 이야기가 많이 안 나오는데 조용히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꼭 그런 것들 선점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자, 창신 숭인 일대도 대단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죠. 이런 것들 아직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가 전부 다 새로운 주거타운으로 바뀔 건데 이게 핵심이 뭐냐면 가장 도심 한복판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대문 권역이라고 하죠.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북대문 요런 라인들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핵심이 뭐냐면 서대문, 남대문, 동대문 이 일대가 전부 다 도심 박스권의 주거시설이 굉장히 취약하고 노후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도심권 안으로 투자하실 수 있다면 이런 것들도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율곡로 지구단위 계획 엄청 크죠. 종로 5가 일대, 6가 일대. 자, 앞에 보여드린 창신이 이쪽이거든요. 이쪽 주거벨트인데, 자, 이쪽 일대는 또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심권을 이제 새롭게 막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런 곳들이 아직 비싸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 선점하실 필요가 있고 한 2, 300, 한 2억, 3억 정도 가지고 충분히 아직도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런 것들 보시면 다 봐보세요. 용적률이라고 하는 기준 용적률, 허용 용적률 막 이렇게 있는데 결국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지을 거를 이렇게 높게 지을 수 있게 해주는구나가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 이익을 받으려고 뛰어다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곳들이 요런 중심지, 도심지 위주로 형성되어 갈 것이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법안에 해당되는 라인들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운상가도 한번 볼까요? 와, 어마어마하죠. 종로에서 퇴계로까지 있는 라인들을 다 재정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선형 개발을 하는데 정말 이게 완료가 다 되고 나면은요, 정말 도심의 한 축을 형성할 거고, 그 도심 내에 앞으로 여기뿐만이 아니라 아까도 보여드렸죠. 종로, 중구, 동대문, 서대문 이 네 개의 권역은 꼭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최상급지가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이라면, 그죠? 2급지 라인이 마포, 성동, 동작, 영등포, 양천, 강동, 광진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미 뜨거워져 버렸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게 좀 안 뜨거운데 앞으로 올라갈 곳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찾으시는 거죠. 저도 그걸 찾고 있는 것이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봤더니 딱 붙어있는 라인이 어디? 서대문, 종로, 중구, 동대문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대문구, 종로구, 중구, 동대문구 이 네 개 권역만 잘 살펴보셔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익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도심이 변화하는 곳들을 챙겨볼 필요가 있고요. 자, 마무리 해드리면, 자, 서울의 센터를 한번 보시자고요. 다시 한번 나오지만 종로구가 상단, 중구 자리 잡고 있고, 자, 도심권역이라고 하는 용산벨트까지 이 한 박스로 움직입니다. 자, 여기에 붙어있는 라인이 성동구인데, 자, 마용성이라고 하죠. 마용성. 마용성 위에 서대문구, 동대문구, 종로구, 중구. 봐보세요. 이렇게 이군 라인 자리 잡고 있죠. 그러니까 요 박스에서 움직이는 라인이 힘을 같이 받아주고 있다. 자, 물론 이쪽 박스랑 이쪽 박스도 가겠지만 영향이 바로 직접적으로 미치는 라인들, 그리고 상업지역이 가장 많은 라인, 그리고 일자리가 가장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 라인이 앞으로 더 개발의 속도를 더 어떻게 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법안으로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이고, 자, 고밀도 개발 해줄게가 앞에서 다시 보시면 25년 1월입니다. 즉 올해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국가에서도 빠르게 좀 공급을 늘리려고 하는 거, 도시 경쟁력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 시청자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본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 한강벨트 라인 따라서도 뭐 많이 들어가십니다. 근데 지금은 자, 마지막 핵심이 있는데요. 토지 거래 허가를 더 확대하게 시작하면 아파트를 묶어버리는 거잖아요. 자, 묶어버리면 어떻게 주변적으로 또 파생될 텐데 아직은 시작 안 했어요. 조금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정권 100일 뭐 해야 될 거고 뭐 등등의 어떤 이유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식지 않고 조금만 더 올라가 주면 용산, 강남, 서초, 송파뿐만이 아니라 마포, 성동, 광진, 동작, 영등포 이 일대도 같이 묶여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주변 지역으로 또 퍼져나갈 것이고 이거를 잡기 위해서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개발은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종로, 중구, 서대문, 동대문 도대체 여기에 어디를 선택해야 되느냐? 어려우시죠? 이번 수요일, 토요일 세미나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고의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